Good morning. Good morning. 해봐요.
네, 여기 언어로 뭐라고 해요?
얀드라.
얘들아.
얀드라. 아, 진짜 추워 뒤질 뻔했다. 왜 이렇게 춥냐? 와.
따뜻했는데.
따뜻했어?
우리 이거 입고 잤잖아.
<coughs> 아, 나도 이거 입고 잤어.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오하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Bula.
Good morning.
Morning. He said dusty.
Bula.
Hola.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Max Travel 피지 맥스입니다.
Max Travel Fiji. Chika です。
<laughs>
Today I want to use Japanese.
So, what is uh, today plan?
Today we go to Suva and shopping, local market, local market, and the yeah, supermarket, and we sightseeing in Suva, and I go to Boli Boli, Lucky Lucky, Lucky Lucky side.
We go to Suva, shopping, yeah, supermarket, uh-huh. Rocky Rocky side. It's quite far, right?
Mm. Yes.
Long travel.
Ah, my baby coming.
Yeah.
We go.
여러분들 펄 리조트에서 체크아웃하고 저희는 이제 수바로 다시 동쪽으로 가겠습니다.
Bye.
Now same. 수바시티에 도착했습니다. 타프시티. 피지에서 제일 큰 백화점 같지 않은 백화점 타프시티.
확실히 외국인들 현지인들이 많다.
그리고 인도 사람보다 Fijian이 훨씬 많아.
인도 사람들이?
인도 사람보다 어, 수바에는 Fijian이 훨씬 많이 있어.
이것도 길이 일방통행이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수바 시티에 도착해가지고, 예, 차도 많고 사람도 많은데 조심해. 수바 처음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약간 딴 데랑 달라가지고요. 좀 신기해.
신기하고 지금 어벙벙하죠?
나한테랑 달라가지고요.
전라도 그 도시랑 좀 비슷한가요?
아이, 여기, 아이, 전라도랑 비교할 수 없죠.
전라도랑 비교할 수 없어요. 오늘 또 비가 안 와서, 수바는 거의 항상 비가 왔는데 오늘 왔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저희는 이제 local market 주차하고 local market 걸어가가지고
Vale?
야, 야. 오케이. 야. 화장실 오십 센트. 뭐 샤워도 할 수 있어?
몰라, 몰라.
몰라. 샤워 일 점 오. 피지에서는 public한 공용으로 쓰는 화장실이나 이런 데는 아직까지 돈을 내야 됩니다. 오십 센트. 이백오십 원 정도? 비싸죠? 화장실 한번 가는데. 와, 여기 이렇게 souvenir shop이 이렇게 있네요. 이야. 몰라. 오. 찔러, 찔러, 찔러.
몰라. 아, 기념품 샵이. 몰라, 몰라. 몰라. <laughs> No 你好. 몰라.
Bula vinaka.
몰라.
Bula vinaka. Where come from?
몰라. Korea.
Korea. Oh, welcome.
<laughs> 그러니까. 존나 지나가면 다, 다 인사해.
나 근데 저는 어디를 지나가든 처음에 하는 얘기가 똑같어요. 你好. 무조건 你好.
그리고 오늘 의상이 네가 딱 관광객 의상이야.
무조건 你好. 절대 안녕하세요. 你好에서 내가 I'm not Chinese, I'm not Chinese 하잖아. 그럼 아, こんにちは.
<laughs> 여기가 이제 밴 타는 곳이에요.
어, 여기도 왔었지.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그 밴 이렇게 봉고차를 타고 난디나 라우토카 쪽으로.
어, 맞아, 맞아.
옆에 바로 버스 정류장 옆에 밴, 밴 터미널이 있어.
그리고 여기서 주차를 여기서 학교 school 학교 school 버스잖아. 그럼 여기다 주차를 하더라고.
아, 아, thank you. 여기가 이제 수바 하버입니다. Port.
Korea, Korea, famous.
오. 약간 그렇지.
어. 난디랑은 진짜 전혀 다른 느낌?
아, 맞아.
전혀 다른 느낌.
여긴 그래도 좀 도시 같긴 하지.
그치, 그치, 그치. 건물들이 있고 하니까
어. Local market. 피지에서 제일 큰 local market입니다. 아무래도 수도니까.
난디 있는 것보다 진짜 확실히, 확실히 크네.
자, 수바 local market을 탐방하러 가보겠습니다. 봉고 칠리. 어제 이거 먹고 죽을 뻔했어.
아, 이게 봉고칠리야.
어. 죽을 뻔했죠, 어제. 너무 매워서. 몰라. 엄청 커요. 여기는 아, 이렇게 손수 만드셔서 돗자리나 이런 거 막.
어, 사실 여기 주차장에 이렇게
이건 뭐야? 오일.
왜?
아, 코코넛 오일 이렇게 파네. Hello. 오일을. 아. 피지 사람들이 몸에다 코코넛 오일을 많이 바르니까 그래서 먹는 것도 많아.
바나나. Monkey 바나나다, monkey 바나나.
바나나.
이게 바나나야, 이거?
어, 바나나.
이게 바나나야?
이건 구워서 먹는 걸까?
아, 진짜? 이렇게 큰 바나나 처음 보네. 이거 맛있는데.
Cabbage.
어, 파인애플 냄새, 와, 파인애플 냄새 죽인다.
메론, 메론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요. 양배추,
양배추 이 불 하나에, 고수도 있고, 배추 한 단에 일 점 오 불.
토마토. 고추처럼 생겼는데
요거 맛있어.
이거 맛있더라.
우리나라엔 없잖아.
우리나라 고추처럼 생겼는데 맵지 않고 맛있어.
양배추.
콩이야, 콩.
이게 달로지. 저게 달로지.
달로.
생각보다 굉장히 종류가 되게 많아요.
토마토는 비싸요.
그러네.
비싼 건가?
<laughs>
아, 또 우리 전라도 무심. 전라도 꼬맹이. 야야야.
이거
아, really? 어.
토마토.
오늘 저녁 역시 우리 셰, 셰프님, 셰프님 뭘 할지 지금 고민하고 계십니다.
あ、こっちじゃ持ってくればよかったね。
はい.
あー、バカだ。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ね. そうね. Who's バカだ?
うん。
야, バカだ
I said, but only
バカ
ね.
this much.
だ。
バカだね.
Why? What happened?
You バカだね.
What did I do?
You guys like bread?
I don't know.
One kilo.
아, 예.
No, no.
Yeah, one kilo.
I like One kilo.
야.
거봉 아니야?
포도인데.
バカだな。こっちじゃん。何やってんだよ。バカ野郎。
나가.
고추장 안 갖고 왔다고?
あー、why you forgot こっちじゃん。
고추장 안 갖고, 안 갖고 왔다고 지금? 맨날 먹으라 그러네?
레몬.
나한테 뭐, 갖고 오라는 얘기도 안 해놨어. Eggplant.
Hello. This is three dollar.
와.
Okay. Can I have one plate?
가지가 이렇게 큰데, 와, 삼 달러. 천육백 원, 천칠백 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큰 거 일곱 개 있는데. 그리고 양배추. 손보다 큰 거. 천백 원. 당근은 깎은 거. 네 개에 이 불. 천백 원. <laughs> 이나까, 시시해.
저 친구 카메라 보고 놀랬습니다.
너무 피곤하신 거 봐. 주무시고 계셔.
어, 뒤로 넘어가신다. 응. 계셨습니다.
<laughs> 이 층에도 있어요. 여기 이 층에 있는 건, 이 층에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이 층에 뭐가 있는지. 일 층에는 과일이랑 야채들, 보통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 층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할 거야? 어떡해. <laughs> 왜 그래? 아주 그냥 여기 놀이터인데 놀이터. 끝났어, 끝났어. 저 빨래 어떡할 거야?